오늘은 히타라는 도시로 가려고 하는데, 원래 처음에는 유후인 벳푸 쪽을 가려고 했었는데 거긴 한번 가보기도 했고, 또 오늘이 일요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이 몰릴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다른 지역으로 가볼까 하고 찾아보다가 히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진격의 거인 작가님 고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에 되게 숨은 그림 찾기처럼 그림이라던가 그런 게 있대요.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 히타 야끼소바라는 것도 지역 야끼소바 느낌으로 있다길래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표도 구매했는데 시간이 아직 꽤 남아서 여기 휴게소 안에 있는 우동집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가라시 렌콘이라는 건데 저걸로 먹겠습니다. あ、これがいいです。いっこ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카라시 렌콘이란 건데 이게 연근이고 겨자 연근이에요. 겨자 연근. 쿠마모토 오면은 한번 먹어봐야 된다 해서 이것도 먹어보려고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겨자 맛이 은근 세구나. 진짜 하나도 안 매울 줄 알고 그냥 해 위에 올렸는데 아니네. 어우, 곧 징거리네. 뭔가 맵네 이거. 그 유부초밥이나 초밥 같은데 밥에 같이 넣고 섞는 거 있잖아요. 그 설탕이랑 식초로 만든 거. 그게 뭐더라? 하여튼 그거가 되게 맛있어요. 국물에서 겨자 맛이 조금씩 난다 했더니 연근에 겨자가 다 빠져나가네. 이제 좀 있으면은 전철 도착해서 타고 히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숙소에 대충 짐 맡기고 나왔는데, 오늘 제가 묵을 숙소는 히타에 있는 호텔 루틴 숙소고 진짜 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장소가 역인데 역 되게 조그맣죠. 여기는 나올 때 표 티켓 넣는 기계도 없어서 사람분이 확인을 하더라고요. 역에서 딱 내리시면 내리시자마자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진격의 거인 그림이라던가 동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동상은 리바이라는 캐릭터 동상인데 밑에 이렇게 설명도 써 있고 저기에 그림들도 있고, 히타에 진격의 거인과 관련된 댐이 있는데 그 댐이 좀 멀어요.
근데 오늘 비까지 와서 가긴 좀 힘들 것 같아서 거기는 못 갈 것 같고, 일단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먹으려고 하는 거는 아까 올 때 말씀드렸던 히타소바라는 음식 먹어보려고 합니다. 비는 조금씩 내리는데 이제 그쳤나? 해가 완전 쨍쨍해서 날씨가 엄청 습하고 더워요. 그리고 제가 그런 유후인 벳푸 같은 데보다 근교 소도시 이런 데를 더 좋아해서 일부러 여기로 왔는데, 양조장이라던가 그런 좀 되게 오래된 유명한 장소들도 있대요. 한번 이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 있었던 큰 지역들과는 또 다르게 조용하죠. 저는 이런 곳이 더 좋습니다. 아, 어제 특히 시장 갔을 때 와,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을 정도였어서. 와, 매미 소리 들린다. 일본에서 매미 소리 처음 듣는 것 같네. 아직 한국에서도 못 들었던 것 같은데 오기 전에는. 올해 첫 매미 소리를 일본에서 듣네. 오늘 먹을 가게고 소노다라는 이름의 가게입니다. 현금만 받는다고 하고 여기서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그렇게 막 넓은 편은 아닌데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고 네 명씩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세 자리, 다섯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카운터석이 이렇게 쭉 있는데 저는 지금 카운터석에 앉았고, 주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야키소바 시켰고 팔백 엔입니다. 아, 진짜 너무 밖에 너무 더워서 시켰습니다. 하, 음식 나왔습니다. 야키소바 나왔고 여긴 밥을 같이 줘요. 맛있는 잘 먹겠습니다. 고기, 숙주면 이렇게 들은 것 같고, 저희가 흔히 아는 야키소바랑 다르게 좀 바삭합니다, 면. 여기 원래 오픈이 열한 시인데 최근에 조금 빨라졌대요. 손님들이 많아져서.
何名様でしょう。三名様すいません。
おいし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お会計お願いします。焼きそば一つと生ビール一つです。
お気をつけて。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なひゃくえんのお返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忘れ物ないように。
아, 아니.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면이 바삭바삭한 게 막 엄청 딱딱해서 그렇게 바삭바삭한 게 아니라 진짜 약간 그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면이었고, 가격도 팔백 엔이라서 양도 엄청 많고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 집은 이 가게인데, 여기서는 이제 메인으로 진짜 식사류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옆에선 조그맣게 장어 주먹밥 팔고 있습니다. 저기서 저렇게 굽나 봐요. 옆에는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비가 조금씩 다시 내리기 시작했는데 다시 써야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손이 부족해서 이거 그냥 빠르게 먹고 소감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뜨거워서 지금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좀 이따 먹고 말씀드릴게요. 겉면에는 약간 장어 바를 때 사용한 간장이랑 같은 간장 발라서 구운 것 같고, 그리고 안에 이렇게 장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맛일 거예요. 딱 그냥 장어로 주먹밥 만들면 무슨 맛일까? 근데 장어가 막 많이 들진 않았어요. 이렇게 시식할 수 있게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식도 돌아다니면서 주세요. 맛있다. 이거 미소시루였고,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ヤンゲン。
하하이. 양갱이고 맛도 여러 가지 있고, 이거 하나만 먹어봅시다. 커피인데 맛이? 이것도 하나 먹어봅시다. 와, 완전 유자 맛. 이건 마늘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매운 마늘 소스? 이게 붉은 된장도 팔고, 와, 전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구나. 이게 히타 야키소바 소스래요. 그럼 아까 먹었던 데도 이거 사용하려나? 먹어보면 되죠. 아까 그 맛이 날지. 그 맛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모르겠다. 여기 한번 와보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막 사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일본의 소스, 히타의 소스들을 먹어볼 수 있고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발견한 가게인데 특정 메뉴를 먹으면은 코스터를 주나봐요. 제가 다음으로 가볼 곳은 여기입니다. 히나인, 히나인교 뮤지엄, 히나인형 박물관이라는 곳인데, 히나마츠리라고 일본에 연초 한 삼월쯤에 하는 축제가 있는데 여자아이가 예쁘게 자라고 행복해지기를 기원하는 축제가 있는데 그 축제에 사용되는 인형들의 박물관입니다. 어? 아까 봤던 거다. 여기서도 장들을 파나봐요. 오늘이 유월 삼십일인데 제가 왔을 때는 이거 뭘 하고 있어서 안에를 이렇게 막아놨나 봐요. 못 들어가게 해놨고 앞에서만 이렇게 볼 수 있게. 이것도 파는 것 같은데 솔드 아웃 됐나 봐요. 간장 아이스크림을 파는데요. 이거 먹어볼까? 醤油ソフト一つお願いしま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스킨 라빈스에 소금 우유 맛이 있거든요. 그게 생각보다 진짜 되게 짜요. 약간 그거 <laughs> 먹는 느낌? 그거 간장 버전? 에, 뭐야 이거? 아, 뭐야 저거. 무슨 축제 있나? 축제 준비하나? 이거 약간 궁금하면 드셔보셔도 되는데 막 굳이 먹어볼 필요는 없는 맛? 자, 다음으로 가볼 장소는 쿤쵸 술 저장고라고 하는 주류 관련한 곳인데 여기가 약 삼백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히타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관광지 중 하나라고 하고 과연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쿤쵸 술 저장고. 뭐 이런 단술도 파나봐요. 와, 근데 가격대가 좀 있네. 팔백 엔, 육백오십 엔이면. 저 팔백 엔이면은 어제 먹었던 정식집 그 가격이랑도 똑같고 오늘 먹은 야키소바 가격이랑도 똑같은데 되게 다양한 종류의 술 파는 것 같아요. 여기 이름들도 이렇게 한국어로도 써있고 이게 아마사케구나. 이거는 번역해보니까 소금 누룩이래요. 누룩도 이렇게 파는구나. 아니, 이건 뭐야? 건강과 미용을 위해서? 이게 뭐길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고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옆에 문으로 나오면은 또 무슨 장소가 있고, 예전에 쓰였던 도구들이나 그런 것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더우니까 여기서도 아이스크림 좀 먹읍시다. 너무 더워. 아마자케 소프트크림이 있어서 이거 먹어봅시다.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도 있게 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데서 좀 앉아서 먹다 갑시다. 음? 무슨 맛이지? 아, 이거 뭔가 알 것 같은 맛인데 뭔지 모르겠네. 진짜 어디서 뭔가 먹어본 맛인데. 아직 체크인까지는 시간이 남아서 어차피 숙소 가려면은 여기에서 쭉 내려가야 되는데, 진짜 여기에서 직진해서 쭉 내려가면은 카페가 하나 있는데 평점이 되게 높고 카페라떼들의 이런 귀여운 그림 그려준다고 해서 여기 가봅시다. 가려고 했던 가게가 여긴데, 아, 오늘 딱 쉬나봐요. 하필 유월 삼십일은 쉰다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아쉽다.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 평점도 되게 좋고 사장님도 친절하시다 하고 마실 거 주문 후에 자리에 앉으면은 직접 적으신 종이접기도 주고 막 그런데요. 걸으면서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가 진격거 카페인 것 같은데 안 닫았나? 이렇게 메뉴들 있고 저는 오렌지 주스 시켰습니다. <laughs> 이건 뭐야? 캐릭터들 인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 껴져 있는 주스 나오고 이렇게 스티커도 주십니다. 와, 뭐야. 와, 진짜 크다. 아, 십삼 점 칠 킬로그램? 와, 엄청 크네. 이런 느낌인가 봐. 얘구나.
진짜 크네. 더우니까 여기서 좀 쉬다가 갑시다. 지금 방금 막 체크 끝나서 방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제 방 칠백삼 호고 방은 그냥 평범한 일 인실? 그래도 어 여기에서 편집하고 작업하면 되겠다. 이 호텔에 목욕탕 일 층에 있는데 오후 세 시부터 오전 두 시까지 사용할 수 있고 오전 다섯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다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동 판매기가 일 층, 삼 층, 팔 층에 각각 존재를 하는데 삼 층, 팔 층에는 음료수 자판기만 있는데 일 층에는 되게 다양한 자판기가 있네요. 세탁기는 일 층 목욕탕 탈의실 쪽에 있고 이백 엔에 세탁기 일 회, 건조기는 백 엔에 삼십 분. 그리고 조식 같은 경우는 조식 쿠폰을 주는데 이거 가지고 내려가서 조식 먹으면 됩니다. 지금 한숨 자고 영상 올리고 딱 나왔는데 여기 직원분한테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식당 있냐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지도 주시면서 알려주셔서 여기 정식집하고 이자카야 있다고 해서 여기 가보려고 합니다. 정식집은 아홉 시까지 문 열고 이자카야는 열 시 반까지 문 열고, 그리고 여기 뒤쪽에 이온몰이 있는데 저기에 아마 에이티엠기가 있을 거라서, 그리고 이온몰이라 이것저것 또 싸게 살 수 있고, 이자카야에서 간단하게 마시고 대충 사서 숙소에서 마저 마셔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가게 같은데 메뉴들이 갑자기 카츠동이 땡겨서 카츠동 먹겠습니다. 아, 히토리 데스. 카츠동하고 맥주 하나 시켰습니다. 아, 와, 왜 이렇게 일본만 오면 맥주가 맛있지? 한국에선 술 진짜 안 먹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카츠동이 맛있어 보이죠? 딱 봐도. 빨리 먹겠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맛은 와 미친 듯이 맛있다 이건 아닌데 집밥 먹는 느낌? 평범하게 맛있습니다. 진짜 집에서 엄마가 가츠동 해주면 이 맛 나겠다.
음. 만약에 이 주변에 혼자 사는데 편의점 음식 자주 먹고 하면은 여기 되게 자주 올 것 같아요. 다 먹었으니까 이자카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온에 가기 전에 지도상으로 되게 가깝길래 아 혹시 카드도 되나 하고 물어보려고 왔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 한번 와보길 잘했다. 이거 이온까지 갔다가 여기 다시 왔으면은 억울할 뻔. 아, 비 진짜 너무 많이 온다. 내일은 안 왔으면 좋겠다. 그래도 뭐 낭만 있잖아요. 이 이쁘잖아요, 비 오는 이 길거리. 근데 문제는 이 우산의 제 역할을 못하는 우산을 쓰고 있다. 이렇게 된 거 그냥 이온에서 안주거리랑 사서 숙소에서 먹읍시다. 아, 지금 이제 숙소에 도착했는데 제가 산 우산이 우산의 제 기능을 못해서 비가 우산을 뚫고 들어와서 진짜 거의 우산 다 맞으면서 왔는데 비가 지금 너무 내려서. 근데 너네 간장은 어딨니? 설마 간장 따로 있었나? 나 못 봤나? 아, 그랬을 것 같은데. 간장 없는 초밥? 뭐 먹어야지. 산 거는 이렇게 샀는데 초밥이랑 이건 모르겠어요. 가라아게 같긴 한데 뭐 특별하게 뭐라 뭐라고 써 있어서 샀는데, 그리고 후식으로 먹을 빵 하나랑 삿포로 맥주를 샀는데 진격거 그림이 있어서 이걸로 샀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맥주 버전은 그 지크 예거 거인 <laughs> 그려져 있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늦게 갔더니 안주들이 먹을 만한 게 거의 없어져서 그나마 있는 것들 이렇게 사왔는데 이거 이렇게 다 해서 구천 원 정도에 샀습니다. 간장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싸게 샀으니까. 연어 알부터. 아, 마트 초밥인데 되게 괜찮네. 생각보다 밥들이 별로 안 뻑뻑해요. 시간이 꽤 지났을 텐데 이게 간장만 딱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좀 천천히 먹고 싶어서 미리 인사하고 나머지는 핸드폰 보면서 먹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지나갔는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